갤럭시북4nt940xgk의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에 관심이 가시나요? 이 제품은 35.6cm 울트라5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16GB의 넉넉한 램과 512GB의 저장 공간으로 빠른 속도와 충분한 저장력을 자랑하며 터치스크린 기능 덕분에 직관적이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Windows 11이 탑재되어 최신 기능과 보안성을 누릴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미개봉 상태로 새 제품의 신선함과 품질을 그대로 경험하세요. 이 노트북은 스타일리시함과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